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 60대인 우리 오남매의 미국 주식 TQQQ 투자로만 따지면 약 3년이 넘은 현재 시점에서 고통의 지난 날을 한번 돌이켜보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오남매의 구체적인 rebalancing 계획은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공유드릴게요. 저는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부터 손실 계좌든 수익 계좌든 우리 오남매가 투자하고 있는 내용을 가감없이 모두 여러분께 공유하겠노라고 이미 선언했었어요. 실제로 약속 이행하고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아니, 수익 인증 안 하면 계좌 녹는다, TQQQ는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는 거다, 네가 모멘텀 투자하는데 자신 있냐 지랄. 돈이나 벌어보고 그딴 소리 하라고 지랄. 또 수익 인증하니까 나는 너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있지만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 이거 보면 얼마나 소외감 느끼는 줄 아냐고 화내고 지랄. 폭락론자 유튜브 보면서 물개박수 치고 정신승리하며 동조하던 사람들 지금 부자 되셨는지 정말 묻고 싶어요. 또 말하지만 돈은 비관론자보다 긍정론자가 버는 거예요. 세상을 삐딱하게 바라보면 늘 고개가 삐딱하게 돌아가 있고 시선도 삐딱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거나 말거나 먼저 오늘 화면에는 저희 오남매가 6월 17일 월요일에 미국 주식 TQQQ를 절반 매도 후 그 자금으로 주가 하락했을 때 단기 매매용으로 일정 부분 들어가서 조금씩 사놓았던 거 지난 10월 4일에 일부 팔아서 수익 실현한 내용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이 댓글로 궁금해하셔서 잠시 정리하고 갈게요. 주식 투자는 도박꾼들이나 하는 짓이라고 항상 주식에 대해서만큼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부정적이었던 저는 2020년도에 국내 주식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를 시작했어요. 당시에는 삼성전자 우선주 주가가 장중에 8만원이 넘게 갔던 걸로 기억되는데요. 처음 삼성전자 우선주에 투자를 시작할 때 나는 삼성전자 우선주 주식으로 배당받으면서 평생 보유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기대와 환희에 차 끝없이 오를 것만 같던 그때 매일 불어나는 계좌 잔고를 보면서 주식 투자가 이렇게 재미있는 일이구나를 처음 알게 됐어요. 주식의 주자도 모르던 제가 처음 투자한 삼성전자 우선주 주식이 계속 오르자 이제는 주가가 떨어지면 어쩌나 이런 걱정이 되기 시작했죠. 당시에 아, 이쯤에서 절반만 팔아놓을까 라는 고민도 했었지만 주린이인 내가 삼성전자 우선주를 몽땅 팔아버린 후에 주가가 상승하면 배 아파서 어쩌지? 막 이렇게 바들바들 갈등을 느끼며 시간을 보내던 중 다시 주가는 74,000원대까지 하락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미국 주식 위주로만 투자하던 아들의 도움을 받아서 삼성전자 우선주 주식을 전부 팔아버리기로 결정하고 혹시 주가가 더 오르더라도 절대로 후회하지 말자. 관심 종목에서 삼성전자 우선주를 지워버리자. 막 이러면서 나의 결심에 혼자 정신승리하기 바빴죠. 어차피 미국 주식 비중을 늘려서 미국 주식 투자로 돈을 벌면 되는 거니까 라며 스스로 마음을 다독였죠. 그리고 74,000원, 75,000원대에 나누어서 몽땅 처분했어요. 시원한 건지 섭섭한 건지 잔뜩 남은 미련을 애써 외면한 채 우리 4인 가족의 삼성전자 우선주 총 수익 금액은 배당금을 포함해서 적지 않은 수익으로 마무리 짓고 국내 주식 투자는 접었어요. 삼성전자 주식을 처분하고 나서 나의 관심 종목에서 삭제했던 삼성전자 우선주 주가가 왜 자꾸 궁금한 건지, 머리로는 내가 팔고 나서 주가 상승하는 거에 신경 쓰지 않겠다고 해놓고 눈으로는 매일 궁금해서 자꾸만 삼성전자 우선주의 주가를 보고 있는 저였죠. 저도 그랬듯이 주식 투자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삼성전자 투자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인구가 500만 명에 가깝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주식에 투자하는 국내 투자자들 중에 대부분이 삼성전자를 조금씩은 보유하고 있다는 의미이며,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삼성전자의 발전을 지켜봐 왔고 믿음이 강한 안전한 우리나라 1등 회사이자 또 글로벌 기업으로 가장 선호하는 종목이기도 하죠. 그랬던 우리 삼성전자가 지금은 외국인의 폭풍 매도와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폭락한 상태이며, 이는 500만 명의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을 애타게 하고 있죠. 이미 오래전 나의 첫 주식 투자 종목이었고 오늘 또 다시 폭락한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서 옛날 기억을 더듬어 봤어요. 이것저것을 다 떠나서 진정으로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이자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삼성전자가 더욱더 성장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다만 저는 한국의 주식에는 잠시지만 투자해봤고 미국의 주식에 투자하면서 왜 미국 기업은 성장할 수밖에 없는 투자 환경인지, 왜 한국의 기업들은 성장이 아닌 퇴보를 하고 있는 것인지 저 같은 주린이도 대충 비교할 수 있게 된 것만은 사실입니다. 삼성전자를 믿고 투자하신 분들은 여태껏 그랬듯이 앞으로도 삼성전자를 굳게 믿고 마음 흔들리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현재 삼성전자가 폭락했을 때 누군가에게는 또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걸 잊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저는 삼성전자 우선주와 함께 병행해서 투자하던 미국 주식 중 개별 종목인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까지 조금씩 다 담아놓고 주가가 상승해 주길 매일 기도하는 주린이에 불과했었어요. 그러던 중 아들이 엄마 개별 종목 투자하기 버거우면 엄마가 보유 중인 개별 종목을 모두 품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서 그렇게 알게 된 종목들이 바로 미국 주식 QQQ ETF와 SPY 그리고 SOXX ETF였고요. 이 지수추종 ETF들은 분산투자 개념이므로 종목 고민할 것도 없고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했죠. 저는 눈이 번쩍 뜨이더군요.
경제 지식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시장을 보는 눈은 더더욱 없는 주린이 주부인 제가 공부도 많이 하고 젊고 똑똑한 사람들처럼 주식 투자를 잘할 자신은 더욱더 없으니 이보다 더 좋은 종목은 없을 것 같았어요. 개별 종목에 투자해서 잘 견뎌내면 큰 돈을 벌 수도 있는 반면에 크게 잃을 수도 있으므로 개별 종목은 그 회사에 어떤 이슈가 발생하면 주가에 너무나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는 감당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개별 종목들을 전부 처분하고 위 3개의 ETF 종목으로 완전히 갈아탔어요. 이렇게 QQQ, SPY, SOXX ETF 위주로 투자하고 있었지만 미국 주식 TQQQ도 일정액만큼 저희 포트폴리오에 추가했었어요. 당시에 미국 주식에 투자 중이던 우리 가족 3명의 계좌는 총 1억 5천만 원까지 수익을 올리고 있었지만 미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한다느니 어쩐다느니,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결국 금리가 폭등하면서 2022년도에 주가는 폭락했고 위 4개의 ETF들도 모두 마이너스로 돌아섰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주가는 계속 하락만 했죠. 어느 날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1배수짜리 세 종목을 모두 손실 처분하고 TQQQ가 엄청나게 빠졌으니까 TQQQ로 완전히 갈아타기로 결심했던 거죠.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제가 TQQQ에 있는 돈 다 갈아놓고 물타기를 아무리 해도 수량이 많다 보니 표시도 안 납니다. 떨어져도 3배로 떨어지고 올라도 3배로 오르지만 하락하는 날이 훨씬 더 많았더랬죠. 미국 주식 TQQQ는 상승장에서는 폭발적이지만 반면에 2022년도와 같은 하락장에서는 이래서 레버리지 종목은 계좌가 녹는다는 말이 있는 거구나 라는, 그러니까 계좌 녹는다는 의미를 굳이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저절로 깨우쳐지더군요. 물타기 물타기 하다 보니 오남매의 투자 원금은 10억 원 이상의 돈이 투입됐고 이제부터는 정말 기도만 해야 했죠. 더 이상 돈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미국 주식시장의 우상향을 믿지만 3배수 레버리지에 몰빵 투자하는 나에겐 주가가 하락해서 고통스러운 것보다 현금이 없어서 헐값의 주식을 쓸어담지 못하던 그 고통이 더 크게 다가왔어요. 더 이상의 현금이 없으니 계좌 잔고를 일주일간 열어보지 않고 견디다가 원금 회복되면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욕심버리고 일부 팔아서 현금을 확보해두고 내가 매도한 가격보다 아래로 내려가면 그때 다시 주식 팔아놓았던 돈만큼만 재매수해서 평균 매수 단가를 조금씩이나마 낮추어 나갔어요. 이미 라오어님 책도 읽었고 최윤식 박사님의 부자들의 3배수 ETF 투자 시크릿이란 책도 모두 읽고 이해는 하고 있었지만 이론으로는 알지만 엄청난 마이너스 계좌 잔고를 봐야 하는 그 고통은 겪어보지 않으면 모르죠. 당시에 주가가 일주일 이상 연속 하락할 때 이젠 주가가 3일 하락했으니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라도 한 번쯤은 상승해 주겠지. 어떻게 3일간 주가가 하락했는데 다음 날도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계속 연속해서 하락만 할 수 있는지. 당시에 TQQQ의 주가는 16달러대까지 하락했었고 3배수 레버리지 종목에 대해 크게 쳐맞아 보니 현금도 종목이다라는 주식계의 선배님들 말씀을 크게 실감했던 계기가 됐죠. 2022년도 당시에 저는 라우어님의 카페에 가입해 있었고, 라우어님 카페에서도 라우어님의 투자법을 배우려고 그렇게도 라우어님을 추종하던 사람들이 주가의 폭락 앞에서는 하나둘씩 라우어님을 비난하며 카페를 떠나고 싸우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라우어님의 무한 매수법을 실천하고 있던 많은 고수님들 중 꾹 참고 인내하고 카페에서 서로 의지하며 응원하고 견뎌냈고 지금의 꿀맛 같은 수익률을 맛보고 계신 거죠. 저는 복잡한 거 못해서 라우어님의 무한매수법을 따라하지는 않았지만 라우어님의 네이버 카페의 고수님들의 글은 그 고통을 견뎌내는데 큰 도움이 됐어요. 물론 저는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눈팅만 하고 있고 여러 고수님들의 글을 읽어가며 마음만 함께하고 있어요. 주식을 사는 것은 기술이고 파는 것은 예술이라는 이 말은 누가 만들어낸 말인지 참 절묘한 표현 인정합니다. 이번에 저희 가족이 미국 주식 TQQQ를 절반 매도할 때 저는 몸살이 났을 정도로 일주일 동안 고민했어요. 오남매 가족의 투자 원금 약 10억 원 이상을 3배수 레버리지 종목인 TQQQ에 몰빵 투자하고 있던 저는 예전에 삼성전자 우선주 주식을 팔까 말까 너무나 고민했던 그때를 되새겨봤어요. 또 2022년도 미국 주식 폭락장에서 내가 경험했던 그 고통들을 다시 떠올려 보면서 만약 그런 고통이 또다시 온다면 그런 고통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기 때문에 지난 6월 17일에 절반을 매도했던 거죠. 이렇게 지난 날들의 경험을 통해 배운 교훈을 지렛대 삼아서 혹시 다음에 또 이런 고통을 겪지 않도록 환희에 찼을 때 욕심을 좀 버리고 남들과 반대로 가보자라는 저희 짧은 소견이에요. 뭐 그렇다고 미국 주식 TQQQ를 전부 처분한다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다시 또 그런 고통을 겪지 않기 위한 대비를 해놓자는 것 뿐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앞으로는 우리 오남매의 포트폴리오를 3배수 레버리지 TQQQ의 비중을 조금씩 줄여나가고 일정액은 안정감 있는 SPY, QQQ, SOXX에 섞어서 투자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결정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 않으면 뭐 하겠습니까? 24년 10월 7일 장 마감 후, 그러니까 10월 8일 새벽에 보니 SPY가 0.9% 정도 하락 마감했더군요.
애프터장에서 SPY ETF를 1차로 조금씩 담아놨다는 거 공유드리고요. 앞으로 상황에 따라서 위에 말씀드린 종목들을 조금씩 늘려갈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TQQQ를 너무 많이 줄이는 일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TQQQ만한 매력덩어리 주식은 여태 본 적이 없으니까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다음 영상에서 오남매의 포트폴리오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